안녕하세요, 헤이즈입니다. 이번에 새로 런칭한 에어뮤즈의 뮤즈가 되었습니다. 어, 에어뮤즈는 삼중으로 얇고 너무 숨쉬기가 편해요. 또 얼굴에 핏되게 디자인이 되어서 얼굴이 엄청 작아 보이고 또 열두 가지 안전성 테스트에 독일의 더마 테스트까지 통과해서 어, 일단 안전하고 믿음이 갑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더 열네 가지 컬러로 다양한 패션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게 딱 제 마음에 듭니다. 어, 제가 요즘에 제일 눈여겨보고 있는 실력파 후배랑 함께 모델을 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. 또 제가 어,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내 루돌프 커버했을 만큼 되게 좋아하는 후배인데, 와, 제이호 씨가 가뜩이나 얼굴이 작은데 이 에어뮤즈핏 써가지고 얼굴이 없어지기 직전이에요. 아무래도 날이 흐릴 때는 좀 밝은 컬러를 선호하는 편인데요. 어, 늘 화사한 룩이나 어, 밝은 옷을 입어도 화이트나 블랙 마스크로만 매치해야 해서 아쉬웠는데 이 에어뮤즈 마스크로 다양한 컬러를 매치할 수 있어서 요즘에 매일 쓰고 있어요. 오늘은 얼굴을 살릴 수 있는 라벤더로 골랐답니다. 마스크를 고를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편해야 한다, 불편하지 않아야 한다 인데요. 얼굴에 닿는 이 안감도 편해야 하지 않을까요? 저는 에어뮤즈요. 네, 여러분, 여러분들을 이 위험한 세상으로부터 지켜줄 에어뮤즈가 나타났습니다. 어, 헤이즈와 에어뮤즈 그리고 제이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에어뮤즈와 함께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. 사랑합니다.